수원 통닭거리 매향 통닭 1970년. 야, 이씨 무슨 70년대에서부터 했어? 하고 용성 통닭, 그리고 저 앞이 수원 왕갈비 통닭. 원래 저 집도 유명한데 이 집을 가잖아요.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.
여기가 진짜.
여기가?
네, 여기가 진짜.
여기가 진짜라네요. 2시 40분. 다 찼네? 야, 아니 이 시간에 저 사람 미친 사람들 아니야? 다 찼네?
이게 영화 때문에 그렇습니다.
이 집이 영화에 나온 집이에요?
극한 직업에 나오는 수원 왕갈비 통닭의 원조집입니다.
야, 근데 어떻게 다 찼냐?
네, 들어가.
왕갈비가 손님 얼굴 때문에 보여줄 수가 없는데 다 찼습니다. 참. 이거 서비스 이거 얼마지?
21,000원.
21,000원? 먹어보겠습니다. 물엿 맛이 나네요. 엿 먹어라. 아, 조금 독특하네요. 물엿.